사업을 시작하고 나서야 깨닫게 되죠. 최근 월 매출을 보면 눈이 썩어버릴 것 같아요. 부족한 점이 그때서야 너무 많이 보이거든요. 내가 봐도 이렇게 해서 돈을 벌 수 있을까 싶기도 해요. 내가 하는 SNS 운영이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되게 허술해 보이고 내가 배운 마케팅 지식이 남들보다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걸 깨달았을 때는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조금 과하게 표현하면 작은 브랜드의 매출이 오를 수밖에 없는 마케팅 전략, 완벽한 브랜드 스토리를 만들기입니다. 근데 스토리를 거짓말로 만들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말의 진짜 뜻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얘기해 볼게요. 사장님들을 만나면 다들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브랜드는 진정성이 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진정성만으로는 부족해요. 왜냐하면 진정성 있는 브랜드는 이미 시장에 수만 개가 있거든요. 진정성이 무기가 되려면 그 안에 남들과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때로는 현실보다 더 감동적이고 더 명확하고 더 이상적이어야 하죠. 바로 그래서 거짓말처럼 만든다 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건 진짜 거짓말을 하자는 게 아니라 내 브랜드의 철학과 가치를 아주 명확하고 임팩트 있게 포장하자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스티브잡스가 우리는 단순히 컴퓨터를 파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바꾸려고 합니다 라고 했을 때 이게 거짓말이었나요? 아니죠. 그 당시 애플은 그냥 작은 컴퓨터 회사였어요. 현실과 비전 사이의 간격이 엄청났죠. 하지만 그 거짓말 같은 비전이 사람들 마음을 움직였고 결국 현실이 됐습니다. 대부분의 브랜드가 망하는 이유는 딱 세 가지예요. 스토리가 아예 없거나 있어도 너무 평범하거나 자신만의 색깔이 없거나. 브랜딩은 로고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예쁜 포장지를 만드는 것도 아니고요. 브랜딩은 이 브랜드가 세상에 어떤 가치를 주고 싶은지, 이 브랜드를 만든 사람은 어떤 철학을 갖고 있는지를 사람들에게 명확히 전달하는 모든 행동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카멜커피, 다들 아시죠? 카멜커피는 진짜 커피 맛을 브랜드 정체성으로 삼았습니다. 성수동의 작은 골목에서 시작했지만 균일한 맛을 위해 HACCP 인증 로스팅 공장을 세우고 직접 바리스타 교육을 진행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카멜커피의 박강현 대표님이에요. 패션과 감성을 인스타그램에서 표현하며 개성 강한 말투와 스타일로 팬덤을 만들었거든요. 그 personality 자체가 곧 브랜드가 된 거죠. 그 결과 카멜커피는 단순한 카페가 아니라 취향을 소비하는 공간으로 자리 잡게 됐습니다. 이처럼 진짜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태도, 자기만의 방식이 스토리를 거짓말처럼 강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작은 브랜드가 살아남기 위해선 진짜 스토리를 거짓말처럼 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소비자는 사실을 먼저 믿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을 움직인 느낌을 먼저 믿거든요. 이건 심리학적인 원리이기도 해요. Perception branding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건 사람들이 브랜드를 어떻게 느끼느냐가 그 브랜드가 실제로 어떤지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이론이에요. 즉 브랜드의 가치는 사실이 아니라 해석된 이야기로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거예요. 이제 SNS의 콘텐츠, 매장 인테리어, 응대 멘트 하나하나도 모두 브랜드 스토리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안에 이 브랜드는 어떤 존재인가 라는 메시지가 담겨야 하죠. 브랜드가 사람이라면 우리는 결국 그 브랜드의 성격과 말투에 반응하는 거죠. 이게 바로 브랜드 personality입니다. 사람도 외모가 전부는 아니듯 브랜드도 로고나 포장보다 그 안의 이야기가 훨씬 중요해요. 이 브랜드는 왜 이 사업을 시작했는가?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문제를 풀고 싶은가? 이 질문에 당신만의 언어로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이런 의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 브랜드는 카멜커피처럼 특별한 이야기가 없는데요. 감성적이기보단 실용적인 제품만 파는데요. 중요한 건 거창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 혹은 누군가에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느낀 것, 그것을 나만의 방식으로 풀어내야 하죠. 남들이 다 하는 방식 말고 내 방식. 그리고 그 과정을 꾸준히 기록하고 공유하는 것. 그게 바로 거짓말처럼 진짜인 스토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 브랜드는 팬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내 이야기를 좋아하고 내가 만든 가치를 믿고 스스로 이 브랜드를 자랑하고 퍼뜨리는 사람들. 이 팬들이 생기면 광고보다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 팬 한 명이 10명을 데려오고 그 10명이 브랜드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죠. 지금 내가 운영하는 브랜드가 아무리 작고 매출이 부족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브랜드가 어떤 방향을 향하고 있느냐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운영하는 동네 밥집이 오늘 하루 힘든 사람들을 위해 진짜 따뜻한 한 끼를 대접하고 싶다 라는 생각으로 운영된다면 그게 바로 스토리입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SNS, 메뉴판, 포장지, 심지어 고객 응대 멘트까지 일관되게 녹여내면 그건 분명히 느껴지는 브랜딩이 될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성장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사람들이 기억할 수 있는 이야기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드린 말의 진짜 의미, 스토리를 거짓말로 만든다는 건 현실보다 조금 더 명확하게, 조금 더 감동적으로, 조금 더 진심으로 이야기를 세팅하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이야기대로 살아가 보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당신의 브랜드에 반할 준비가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사람들에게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조금은 거짓말처럼, 하지만 진심이 가득하게요. 혹시 이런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앞으로 이 채널을 통해 하나씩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지난 8년 동안 다양한 기업에서 브랜딩 컨텐츠를 직접 기획하고 제작해왔습니다. 그래서 실무자들만 아는 현실적인 브랜딩과 컨텐츠 전략을 앞으로 이 채널을 통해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내 브랜드에 팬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그리고 진짜 나만의 스토리로 브랜드를 키우고 싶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다음 영상을 꼭 시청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보다 더 실질적인 브랜딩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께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다음에도 여러분의 브랜드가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